우리 찬양대 찬양이 깊은 묵상으로 들어가게 하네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어제 전교인 야외 예배를 잘 다녀왔습니다. 정말로 좋은 날씨였어요. 해도 없었고 비도 안 오고 적절한 구름이 껴서 바람도 불어서 모기도 없고 정말로 최적의 그 분위기 속에서 야외 예배를 보낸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많은 교회들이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방학하자마자 부모님들이 한국으로 많이 가셨어요. 그리고 또 참여한다고 또 대답하셨던 분들도 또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갑자기 또 참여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다음에 또 좋은 날을 우리가 또 정해서 그때 또 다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 안에서 축제의 시간을 보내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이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3대 절기 중에 하나고, 우리나라 한국교회는 7월 첫째 주일로 맥추 감사주일을 지킵니다. 맥추절에 관한 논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논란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맥추절의 유래와 또 그 의미를 동시에 같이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맥추절이라는 명칭에 관한 그런 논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개혁판은 맥추절이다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과연 맥추절이 맞는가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맥추절, 우리말 성경인 새번역과 공동번역에도 맥추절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영어 성경의 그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Feast of Harvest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Festival of Harvest, 그러니까 수확하는 축제, 그러니까 수확의 절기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또 맥추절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 출애굽기 34장 22절에 또 나옵니다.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맥추의 초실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에 보면 역시 새번역과 공동번역에 보면은 이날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밀수확이라고 나와 있어요. 밀수확. 그리고 영어 성경에도 보면은 밀수확으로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맥추절에서 맥자가 보리 맥자인데 그렇다면 용어를 변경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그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본문 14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3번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그렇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 첫 번째 절기가 유월절이고 오늘 15절 말씀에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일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무교병의 절기가 유월절을 가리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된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를 하고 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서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런데 애굽 왕 바로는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종 그렇게 쭉쭉 하면서 9가지 암흑, 흑암의 그 재앙까지도 해도 바로 왕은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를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시는데 죽음의 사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의 그 바로 왕의 장자부터 또 신하들의 장자와 또 맷돌 가는 여인의 그 장자뿐만 아니라 모든 생축, 가축의 초태생까지 다 죽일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옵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르는 그 집안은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갈 것이다. 그렇게 옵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아서 문 인방 좌우 설주에 양의 피를 다 발랐습니다. 그렇지만 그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의 모든 장자들, 애굽 왕 바로의 그 장자부터 해가지고 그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모든 초태생들은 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지시에 따라서 그 양의 피를 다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피를 바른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그냥 지나쳐 버렸습니다. 지나쳐 갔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다, 지나가다 해가지고 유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하게 되냐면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이라고 해서 무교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룩을 먹지 않는 떡을 먹는다 해서 무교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무교절, 여기 본문의 15절에 나오는 이 무교절이 곧 유월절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 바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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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에 유월절에 안식일을 지키고 그 안식일 다음 날을 무슨 절기라고 하냐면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이 초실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한 첫 열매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봉헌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뭐 보리 등 여러 가지 이제 곡식을 심는데 이제 보리를 가장 먼저 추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보리로 하나님께 이제 봉헌하며 감사하는 절기가 초실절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과 초실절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유월절과 초실절은 같이 지키는데 그 유대력으로는 1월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달력으로는 3월이나 4월 중에 있게 된다. 봄이죠. 계절이 봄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초실절로부터 이제 49일을 셉니다. 7일이죠. 한 주가 7일이고 이제 7주를 셉니다. 그래서 7, 7에 49. 그리고 이제 그 49일과 그 다음 날을 이제 절기로 지키는데 이때를 77절이다. 그러니까 7 곱하기 7에서 77절이라고 지킵니다. 그리고 50일째가 되므로 5, 5에 10을 의미하는 순을 붙여서 오순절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날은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칠칠절과 오순절과 맥추절은 같은 날이에요. 같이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곡식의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다. 그래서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을 같은 날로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두 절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서두에 이 맥추절이라는 그 용어가 맞는가 거기에 대한 그런 논란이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맥추절이 시작되는 5월이나 6월 정도면 보리 농사가 거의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하기에 용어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는가라는 그런 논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문가인 장재일 목사님이 유월절, 그러니까 이 지금 초실절을 얘기하는 거죠. 맥추절이 아니라 그러니까 초실절, 그 초실절은 이스라엘 안에서 나는 모든 곡식들의 첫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래 감사를 드려서 봉헌하는 날을 초실절이라고 하고 맥추절을 또 다르게 구분을 했습니다. 이것은 각각 자신의 밭에서 거둔 그런 첫 열매를 드리는 그런 절기다 해서 맥추절이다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이유로 이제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맥추절, 이 맥추절을 얘기하는 건 초실절이 아니고 이 맥추절을 첫 수확의 절기라고 하거나 밀을 처음 거두는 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은 맥추절의 시기가 밀 수확을 거두는 그런 때라고 해도 우리가 보리를 대맥이라고 하고 그리고 밀을 소맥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무리가 되지 않는다. 맥추절이라는 말이 맞다라고 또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쨌든 번역에 따라서 미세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맥추절이 어떻게 유래되었는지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맥추절과 관련한 또 한 가지 논란은 오늘날은 농경사회가 아니고 대부분의 성도들이 다 도시생활을 하고 있는데 농경사회의 그런 산물인 맥추절을 오늘날 지킬 필요가 있는가라는 그런 또 논란이 있습니다. 물론 농사를 짓지 않는 성도들은 맥추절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약간 의아하고 또 의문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맥추절은 농사할 수 있는 땅을 주시고 또 적절하게 햇빛과 비를 내려주셔서 수확을 거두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절기이므로 도시인이라고 하더라도 전반기 동안 우리를 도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하는 그러한 절기로 드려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절기였어요. 농사할 땅을 주시고 수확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축제의 날이 맥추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2차적인 의미입니다. 구속사적으로 봤을 때에 이 맥추절은 수확의 절기보다는 또 다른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도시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절기에 대해서 알고 또 이 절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이 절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정착을 했습니다. 가나안에 정착을 하면서 이제 그들이 성전을 짓고, 그래서 맥추절을 지킬 때는 이 바구니에 7가지의 과일을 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밀의 가장 좋은 밀로 그 빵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이렇게 흔들어서 하나님께 요제로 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농경 사회에서의 수확물에 대한 감사 의식으로 우리가 맥추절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맥추절에 대한 더 중요한 의미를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명기 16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맥추절이 농사와 관련된 그러한 절기이면서 또 다른 사건과 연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이라는 이스라엘의 구원 사건과 맥추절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맥추절을 지키면서 그들이 과거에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고통당했던 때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되었고 또 해방되었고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한 또 감사를 드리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맥추절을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보내지 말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자발성 그리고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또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축제로 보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와 관련해서 신명기 16장 16절 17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러니까 받은 복을 따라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힘대로 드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맥추절과 오순절과 또 하나 뭐가 같다고 그랬죠? 칠칠절이 같은 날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절기를 구속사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구속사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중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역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원 역사의 그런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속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의 절기들을 만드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하셨을 때 거기는 단순히 과거의 은혜만을 기억하라는 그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절기를 예수님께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된 그런 하나님의 구원 역사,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구약의 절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는 그렇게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유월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양의 피를 발랐을 때에 그 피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그리고 죽음의 사자로부터 건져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우리를 죄악에서 또 사망에서 심판에서 구원하셨다. 그것을 가리키는 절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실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초실절에 첫 열매로, 곡식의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을 기억하는 절기죠. 그리고 이제 오순절은 성령이 강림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오순절은 우리가 잘 알듯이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입니다. 오순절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약속을 따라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에 홀연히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하게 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머리에 임하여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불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무엇을 연상해야 되냐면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에 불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을 우리는 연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시내 광야에 도착했을 때, 그리고 시내 광야에 도착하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갈 때가 이 오순절 날입니다. 거기서 보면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임재하셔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 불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오순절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 날에 우리가 또 신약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오순절 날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게 되죠. 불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오순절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뛰어넘어서 온 열방의 사람들과 하나님이 새 언약을 하게 되죠. 그리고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열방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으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의 진정한 의미는 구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16장에서 777 777절 규례를 명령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 이유는 그들이 지금은 애굽의 종이 아니요 이제는 자유인이 되었다. 그것을 기억하며 감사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맥추절을 지켜야 할 이유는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는 맥추절을 지키면서 크게 두 가지를 기억합니다. 첫 번째는 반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해서 얻은 수확물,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했듯이 우리도 수고하고 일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또 직장을 주시고 그렇게 일하면서 수고해서 얻을 수 있게 하신, 그래서 공급하게 하신 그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맥추절에 드려야 될 두 번째 감사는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삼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 언약으로, 열방의 사람들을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사하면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상황들, 그걸 한번 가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도 몰랐겠죠. 그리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그리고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도 모르고 자행자재하고 내 마음대로 악한 생각해도 내 마음대로 악한 행실을 해도 거기에 전혀 죄책감이나 두려움이나 걱정도 없는 그런 사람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지 않았고 또 인생의 많은 질문들에 대해서 해답도 얻지 못한 채 방황하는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왔고 나란 존재는 어떤 존재이고 나는 이제 어디로 가는가, 그런 거에 대한 그런 해답도 모른 채에 그냥 인생을 그렇게 의미도 없이 목적도 없이 살았을 것입니다. 여전히 저주 아래 있을 것이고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 걱정 속에서 살았을 것입니다. 참 기쁨도 모르고 만족도 모르고 그렇게 방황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맥추절을 보내면서 감사할 충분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불평과 원망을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이렇게 이런 불평과 원망을 하는 그러한 존재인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절기를 지키면서 뭘 하라는 거예요? 감사를 연습하라는 것입니다. 감사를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로서 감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자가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은혜를 모르면 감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과 친밀한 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원망과 불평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그만큼 관계가 멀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은 하나님을 많이 묵상하게 되죠. 근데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감사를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늘 친밀하며 하나님을 늘 묵상한 사람은 그 입술에서 불평과 원망보다는 감사가 더 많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함으로써 인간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감사하는 삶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감사하면 신체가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감사하면 면역력도 강화되고, 그리고 혈압도 더 진정이 되고, 그리고 질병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정신병원에서 우울증 치료를 위해서 약물 치료보다는 이 감사 치유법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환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에 있어서 감사하는 제목을 계속 생각하고 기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약물 치료보다도 이렇게 감사로 하는 게 더 확연하게 치료 효과가 있다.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더 역경을 잘 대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더 잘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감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친밀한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사회적인 유대가 강화된다고 합니다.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일수록 행복 지수가 높다. 삶의 만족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감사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풍족한다고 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듯이 선진국일수록 행복 지수가 낮습니다. 우리가 필리핀의 선교여행을 갔을 때에 필리핀의 삶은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한, 정말 사람이 이런 데서 살 수 있을까라는 정도로 너무도 지저분하고 열악한 그런 삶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집사님이 제게 이렇게 했습니다. 필리핀이 우리보다 행복 지수가 높습니다 라는 거. 그렇게 열악하고 먹을 것도 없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지저분한 곳에 사는 사람들이 행복 지수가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라는 것은 이게 부유하게 잘 산다고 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라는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큰 유익들을 줍니다. 반대로 불평과 원망은 모든 면에서 우리에게 큰 해를 끼칩니다. 우리의 건강에도 안 좋고 우리의 마음도 안 좋고 우리의 영적으로 성령 충만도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만들고 인생의 모든 것에 우리에게 불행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감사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맥추절의 의미만 생각해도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진실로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의 한 유명한 말씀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라. 당신의 삶에서 은혜가 아닌 것은 하나도 없다. 별빛에 감사하라. 달빛을 주실 것이다. 달빛에 감사하라. 햇빛을 주실 것이다. 햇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지지 않는 주님의 생명의 빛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받은 복을 한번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없는 것을 집중하지 말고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을 한번 조용히 한번 눈을 감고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사할 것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우리를 풍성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에게 감사할 때 부모의 마음이 풍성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과 인간관계는 더욱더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또 사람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사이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전하며 또 친절을 베풀 때에 우리의 관계 가운데 더 풍성한 나눔과 은혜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감사를 통해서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축제의 절기입니다. 여러분, 축제예요. 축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에 더 기쁨이 넘쳐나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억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축제가, 하나님과 인간과의 그 사이에서 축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절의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는 이웃과 감사를 나누는 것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감사를 이웃과 함께 나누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축제의 시간을 보내며 이웃과 축제의 시간을 보내며 또 교우 간의 축제의 시간을 보냅니다. 우리가 이런 걸 좀 잘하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 시간에 이런 잘하지 않지만 우리 옆 사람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십시다. 여러분, 감사로 축제의 맥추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 풍성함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전반기 동안 감사하는 의미로 맥추 감사절을 보내게 하여 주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원망 속에 살고 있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멀어져 있다는 것을 주님, 우리가 그것이 경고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묵상하는 가운데에 그 안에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걱정과 근심과 불만과 불평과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묵상할 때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감사의 절기를 보낼 때에 우리 안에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성도 안에 사랑으로 넘쳐나는 맥추의 감사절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삶의 그런 자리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의 삶, 그래서 저들의 삶 가운데에 더 많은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런 강물 가운데에 춤을 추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